이번에 암기할 단어는 occupy야. occupy. 점령하다, 점유하다, 차지하다 이런 뜻을 가진 단어인데 <clears throat> 첫 번째 어원적으로 해석을 해보면 오비는 원래 이제 오비였는데 뒤에 C로 시작하기 때문에 뒤에 있는 어원이 C로 시작하기 때문에 자음동화 때문에 오씨로 바뀐 거지. 어디로 가다, 이동의 뜻이고 씨오엠은 요거는 이제 컵 잡다라는 뜻이고 뒤에 Y는 이거 동사형 접사야. 어디로 가서 무엇을 잡다 이런 뜻이 되겠어. 자, 두 번째, 영국 사람들이 점령지를 발견하고 식민지로 만들려고 했더니 스페인 사람들이 먼저 와서 식민지로 만들었다. 이걸 이제 연상해보고 이 모습을 보고 영국 사람들이 하는 말이 아쿠, 파이가 계속 줄어드네. 점령할 땅이 계속 줄어드네. 이렇게 암기하면 되겠어.